안녕하세요. 무의식 풍요창조 채널 김서은 코치.
김윤호 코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트랜서핑의 비밀이라는 바딤 젤란드라는 러시아 소련의 양자물리학자가 쓴 책이죠. 이 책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것들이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중요성, 즉 너무 그것에 대해 집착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 목표에 대한 어떤 비중을 높이지 말아라, 중요성을 놓아버리라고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중요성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우리 김윤호 코치님은 이 중요성을 내려놓으라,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보통 우리가 자기개발이나 그런 시크릿 유의 책에서는 끊임없이 시도 때도 없이 생각하고 김승호 회장님 같은 경우는 100번 쓰기를 하고 끊임없이 어떤 목표가 있으면 생각하신다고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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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분들은 실제적으로 엄청난 부와 성공을 이룬 분들이란 말이에요.
네,
근데 그런 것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네. 이 책에서 제가 이해하기로는 이 책에서 이제 중요성을 낮추라는 이야기는 이제 그래서 뭐 너무 우리가 보통 이제 저도 꿈쓰기를 하고 이제 목표 쓰기 이런 거 하잖아요.
네.
100일 동안 목표를 세 가지 정도 정해서 그걸 100일 동안 이렇게 매일 쓰는 건데 이제 그 행위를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닌 것 같고요.
네. 네.
제가 이해하기로는 꿈을 쓰되 중요성을 낮추고 쓰는 거죠. 여기에도 그 뭐 슬라이드 기법이라든지 이런 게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 자체를 하지 말란 얘기가 아니라
네.
어쩌면 이제 방법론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중요성이 올라간 게 보통은 목표를 세우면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서 그 다음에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목표가 이루어지겠지?
네.
이런 나름의 계획이나 그런 걸 세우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런 것에서 1단계, 2단계, 3단계가 있는데 보통 1단계에서 벗어나거나 자기가 생각하고 계획한 흐름대로 가지 않으면 사람들은 안 되는 것 같아.
네.
막 이렇게 이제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중요성이 더 올라가서 더 긴장하고 더 열심히 더 막 간절히 막 이제 하다 보면 거기에 욕망과 집착이 올라가는데 그런 거 자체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방법론적으로 내가 생각하고 계획한 방법을 벗어났을 때 괜찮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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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 계획대로 안 돼도 괜찮다.
네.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부자가 되고 싶어요.
음.
10억 부자가 되고 싶어요. 그래서 어떤 사업을 시작했어. 그러려면 이제 매출이 뭐 소득이 뭐 1,000만 원, 뭐 2천만 원, 3천만 원 하다가 뭐 5천만 원, 1억 이렇게 해서 내가 뭐 3년이나 5년 뒤에는 10억 부자가 되겠구나 이러는데 처음 1단계에서 사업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실패할 수도 있잖아요.
네.
실패를 했어. 그러면 아, 나는 실패했어.
음.
이게 아니라 또 다른 길을 보여주는 어떤 방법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계획한, 아, 이 사업을 통해서 내가 10억 부자가 되겠지가 아니라 10억 부자가 되는데 이런 사업도 괜찮고 저런 일도 괜찮고 또 다른 사업도 괜찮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김윤옥 코치님 말씀하시는 거는 우리가 어떤 목표를 이룸에 있어서 그 목표로 가는 과정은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내가 꼭 이런 식으로만 되어야 해. 그 되지 않았을 때 이거는 실패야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좀 넓게 넓힌 사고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믿고 맡기라는 어떤 그런 뜻일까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보통은 이제 제일 스트레스 받는 일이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음, 네.
저는 계획한 대로 자기가 나름으로 그린 그림대로 진행이 안 될 때 불안하잖아요.
음, 네. 네. 네.
아, 이거 좀 잘 안 되나?
어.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라 그게 오히려 더 또 다른 더 빠른 길로 갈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이 트랜서핑에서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음.
아, 목표를 세웠을 때 이루어지면 감사하고 안 이루어져도 괜찮고 그 괜찮다는 것에 방법은 되게 여러 가지이니 네가 생각한 방법대로 아니어도 괜찮다.
네. 음. 네. 네. 음. 약간 이제 그 말씀이 그 마이클 싱어의 될 일은 된다, Life knows better라고 해서 이 우주는 나보다 훨씬 더 지혜롭고 현명하기 때문에 내가 무엇이 이게 옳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작은 어떤 에고의 마음에서 온 거기 때문에 그냥 믿고 맡길 때 더 큰 어떤 가능성이나 그런 풍요들이 온다.
어, 그렇죠. 예, 네. 네네. 네.
그럴 믿음이 있으면 제가 생각한 대부분 다 중요성이 낮춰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보통 다 저는 이제 중요성을 다른 말로 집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네, 그렇죠.
예를 들어 어떤 목표가 있을 때 이게 꼭 되어야 돼.
예.
아니면 내가 원하는 시점에 돼야 돼.
음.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돼야 돼.
이게 생기면 이제 집착이라는 게 생기면 어떤 소원을 이룸에 있어서 그것이 그 목표에 그 방해하는 에너지로 형성이 돼서 오히려 소원 성취에 방해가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근데 마치 이제 다른 말로는 영성의 자각이라고 하는데 나를 어떤 이끌어주는 내면의 지혜가 있고 나보다 훨씬 더 지혜로운 어떤 존재가 있어서 나에게 굉장히 가장 최고의 좋은 것들이 온다는 믿음이 있다면 그 중요성은 저절로 이렇게 그 내려놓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보통 뭐 내려놔라, 뭐 받아들이고 내려놔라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그런 이야기가 아닌가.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여기서 그냥 아예 다 뭐 내려놔라 이런 건 아니고
네.
여러 가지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그 간절함 있잖아요.
음. 네.
간절함. 이거 이 방법이어야 되고 이거여야만 돼.
음.
만약에 이제 누군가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어요.
네.
그러면 꼭 이 사람이어야만 돼. 이런 생각을 흔히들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런데 그 시점에서는 그 사람이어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근데 가끔 다른 사례를 보면은 이제 그 사람 막 하고 헤어져서 자긴 꼭 그 사람이어야 됐는데 죽을 것 같은 고통을 겪고 그 다음에 많은 것들 내려놓죠.
음. 죽을 것 같죠, 막. 예. 네.
그리고 새로운 사람 만났는데 그것보다 <laughs> 훨씬 행복해.
음. 그렇죠. 그런 경우가 아주 많죠.
더 멋지고, 예, 그렇잖아요.
<laughs> 네.
이런 것처럼 지금 이 방법이나 뭐 이런 것만 좀 내려놓고 조금 더, 아, 더 좋은 사람이나 더 좋은 기회, 더 좋은 상황이 오려고 이런 일이 생겼구나, 이렇게 가볍게 내려놓는 거.
네. 음. 음. 네.
그것이 중요성을 내려놓는데 되게 이제 도움이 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네. 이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을 잠깐 제가 읽어드리고 이걸 주제를 다시 한번 좀 얘기를 드릴게요.
네네.
책에 만약 당신이 무언가를 밤낮으로 갈구한다면 당신의 마음은 강렬한 에너지의 불균형을 초래하게 된다. 하지만 우주의 에너지 법칙은 당신이 어떤 결과를 얻든 상관하지 않는다. 우주의 입장에서는 당신의 욕망을 충족시키든 포기시키든 그저 안정된 균형 상태로 되돌아가면 그뿐이다. 이것이 바로 부추겨진 욕망들이 종종 우리를 정반대의 현실로 데리고 가는 이유이다. 저는 여기서 약간 question mark를 했고요. 조금 이제 다른 형태의 의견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만약 당신이 무언가를 밤낮으로 갈구한다면 이거는 정반대의 결과로 우리를 현실로 데려간다 이렇게 나와 있어서 중요성을 내려놔라 이렇게 하는데요.
네.
저는 이거는 케바케인 것 같아요.
네.
예, case by case 이게 필요할 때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밤낮으로 무엇을 갈구하는 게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burning desire라고 해서 burning desire, 불타는 열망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네. 네.
그 나폴레온 힐이라고 아주 뭐, 예, 엄청난 그 자기개발가죠.
네. 네.
이분이 507명의 그 100만 억만장자와 그 성공한 에디슨이라든지 이런 분들을 만나서 인터뷰를 해서 25년 동안 그 데이터를 갖고 쓴 책이 Think and Grow Rich, 생각으로 부자가 되어라는 책이 있는데 이게 전 세계적으로 7천만 부가 팔렸고요.
네.
이 나폴레옹 힐은 우리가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burning desire, 불타는 열망에 대해서 엄청나게 강조를 해요.
네.
목표를 일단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목표를 명확히 하고 그것에 대해서 밤잠 없이 생각하고 굉장히 열망을 키워라. 그러면 다 이루어질 수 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어떤 성공학의 정석처럼 좀 돼 있기도 하는데요.
네.
근데 이 이제 트랜서핑에서는 그걸 위로한 것 같아요. Burning desire, 불탈 열망을 가질 때 보통 사람들이 굉장한 집착과 두려움, 불안이나 욕망 속에서 하거든요.
네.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
네, 네.
이거 꼭 돼야 돼. 안 되면 큰일 나.
네, 네. 네.
이런 두려운 감정 자체가 이제 부정성으로 작용돼서 집중을 방해하고 소원 성취에 걸림돌이 된다는 거죠.
네, 네.
근데 저는 burning desire를 갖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목표를 명확히 하는 거.
네.
왜냐하면 우리가 목표가 없는 비행기는 어떻게 될까요? <laughs> 목적지가 없이 되는 비행기는 추락하게 되겠죠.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차를 타도 내비게이션으로 정확하게 목적지를 안 하면은 이상한 뭐 낭떠러지로도 갈 수 있고.
네, 네.
그래서 목표를 명확히 하고 그것에 대해서 불타는 열망을 가지되 그것에 대해서 과도한 집착이라든지 불안, 두려움이 없이 순수한 마음으로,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예, 도의 상태고 정말 힘든 상태.
네. 네. 어렵죠. 네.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럼.
그러니까 열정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거는 열정인데, 자, 이 책에서는 만약 당신이 무언가를 밤낮으로 갈구한다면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네. 음. 네.
근데 이 표현이 제가 보기에는 아까 얘기하신 집착과 두려움, 불안이나 욕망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집착과 두려움. 예. 음. 네.
그리고 아까 그 말씀하신 그 버닝 디자인 그 얘기 desire에서 Burning Desire에서 말하는 것은 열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Desire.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사실은 같은 말을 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같은 말씀이시란 거죠?
어,
밤낮으로 생각하는 것과 하는 것과 불타는 열망과.
네, 밤낮으로 생각하는 거. 밤낮으로 생각하는 것은 조금 두려움이나 집착이나 욕망으로 막 오로지 이게 이루어져야 된다.
음. 아. 네. 네.
이게 안 이루어지면 큰일 나. 이 말이 붙는 거죠.
네.
꼭 되면 내가 너무 좋겠어. 이게 아니라 그 뒤에 말이 하나 더 붙여.
네. 네.
이게 안 되면 큰일 나.
음. 네.
라는 두려움이 붙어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냥 순수한 욕망이나 그런 게 아니라 집착과 두려움이 함께 있는 그런 상태고, 아까 그리고 이제 트랜서핑에서 얘기할 때는 자연스러움을 방해하는 요소들에 대해서 얘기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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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트랜서핑에서는 무언가가 이루어질 때에는 아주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 이렇게 얘기해요.
네.
그래서 근데 이제 열정도 자연스러움이라는 거죠. 제가 생각하기에는 열정도 그 사람한테는 너무 자연스럽잖아요.
네. 맞아요. 네.
자기는 너무 즐거워.
그거 생각하는 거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고 설레고 두려움이 아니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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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그렇죠. 거기에 집착이나 두려움이나 욕망이나 막 불안이 있는 게 아니라 자기는 누가 뭐 돈을 안 줘도 자기는 이게 너무 즐거워서 그 밤낮 없이 그거를 갖고 노는 거죠.
네. 네. 네.
그거는 다른 말로 하면 열정이고 또 트랜서핑으로 얘기하면 자연스러움이죠.
네.
그러니까 열정과 욕망은 같은 게 아니라는 거죠.
네. 우리 김윤옥 코치님도 100번 꿈쓰기를 계속 하시잖아요.
네네.
사람들과 함께.
네.
그게 이제 스노우폭스의 김승호 회장님 같은 경우도 뭔가 본인이 어떤 회사를 사야겠다고 생각하면 그 회사 앞에 가서 100번씩 이 회사는 내 거다라고 계속 얘기하고 100번을 쓰고 그걸 일생에 걸쳐서 한 8번 했는데 100일 동안 100번 쓰기 8번 했는데 그게 다 이루어졌다고 얘기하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만약 이제 그런 김승호 회장님 같으시 그렇게 집중하고 뭔가 열망을 내고 이루어신 분들은 그걸 상상할 때 너무 기쁘셨을 것 같아요. 기쁘고 행복하고 설레고 막 안 되면 어떡해 이런 두려움이 아니라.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이제 끌어당김이든 시크릿이든 이것을 진짜 실생활에서 현실로 하려면 의식 수준이 좀 높아져야 된다.
네.
내 안에 부정성이나 이런 불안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사라져야 실제로 그 책에 나온 것들을 현실화할 수 있지.
네, 네. 네.
무조건 막 우리가 시크릿이 책에 처음에 한 10년 전 나왔을 때 열풍을 일었는데 사람들이 하나둘 시들해지기 시작한 게 거기서 자동차 상상하고 내가 원하는 배우자 상상 아무리 해도 안 된다.
네, 네. 네. 어, 어. 네.
그래서 이거 시크릿이 가짜다 이런 말도 많았고 실망한 사람도 많았는데 그 책에서 말하는 원리는 맞지만 그것을 제대로 활용하는 사람은 없다 별로.
네. 네. 네.
이해하고 있고.
네, 네.
예. 그래서 아마 그러지 않았나.
그래서 이 트랜서핑 책이 그런 부분을 보완해서 나와서 사람들에게 또다시 한번 되게 선풍적인 그런 이제 인기를 얻었던 이유가 그 시크릿에서 자세히 다루지 않은 그 이면, 그 무의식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다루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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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하신 그런 중요성을 낮추는 것도 그 이면에 대한 이야기를 저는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시크릿이나 이런 거를 이제 그 전에
네. 음,
접했을 때 나름대로 중요한 포인트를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아, 좋은 기분이 되게 중요하구나.
네.
근데 이제 좋은 기분이 되려면 아까 말씀한 그 불안이나 두려움이나 초조하고 이런 게 있으면 좋은 기분이 될 수가 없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아, 나는 좋은 기분으로 이 꿈을 생각해야 되는데 내가 기분이 좋지 않아.
음,
뭔가 긴장이 되고 두렵고 조금 초조하고 안 되면 어떡하지 의심이 들고 이렇다는 얘기는 좋은 기분이 아니란 얘기잖아요.
네.
그러면 그럴 때 제가 중요성을 낮추는 거죠. 아, 이루어지면 감사하고 안 이루어도 괜찮아.
음,
왜?
네.
아, 그 방법이 아니어도 된다고 했기 때문에 그 목표로 해서 올려진 중요성을 이렇게 그때그때 계속 낮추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기는 중요성을 낮춘다고 얘기하고 제가 이제 또 다른 책에서는 이제 내려놔라.
음,
받아들이고 내려놔라 이렇게 얘기하고 그런데 저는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이게 중요성이 올라갔을 때 이 트랜서핑 책에서 과잉 에너지가 생긴다.
음, 네. 잉여 포텐셜이라고 표현을 하죠.
네, 잉여 포텐셜이라고 하죠.
네.
그러면은 이제 자연스러운 상태가 제일 현실에서 실현되는 단계인데
음,
그 자연스럽지 않다는 것은 아직 현실에서 이루어질 단계가 아니라는 얘기잖아요.
음,
그러면은 현실에서 이루어지려면은 이 과잉 에너지를 낮추어야 되는데
네.
만약에 이제 자연스럽지 않은 상태, 내가 뭔가 잘 안 돼, 불안하고 초조하고 집착이 있는 상태에서 막 더 열심히 노력하는 거죠.
음, 네.
더 열심히 노력하고, 아, 그래도 안 되면 더 열심히 노력하고, 이렇게 힘줘서 억지로 할 때 과잉 에너지가 이렇게 쭉 올라갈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실현 단계에서 더 멀어지는 거죠.
오히려 열심히 노력한 게 더 오히려 이제 방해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그렇죠.
네.
장애물이 된다고 이야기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 에너지를 낮춰야 되는데 그게 좀 어렵죠.
네. 네.
근데 제가 또 생각하기에 두 가지인 것 같아요.
그쵸. 네.
왜 이렇게 물질 세계와 비물질 세계 이야기를 하잖아요.
음, 네.
이런 마음 공부 책에서는 특히 이제 트랜서핑 책에서도 물질 세계와 비물질 세계를 얘기하는데 물질 세계의 방법이 있고 비물질 세계에서도 나름의 이제 또 방법이 있잖아요.
네. 음,
근데 이제 힘들어도 <laughs> 끝까지 행동을 하면 이루어지죠.
음, 음.
힘들지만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뭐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겠죠. 그 방법이 옳은 방식이면 될 거고 잘못된 방식으로 계속하면은 계속 실패를 할 거고요.
예, 어느 정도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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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네, 네.
예, 네.
그래서 힘들어도 끝까지 하는 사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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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사람이 있고,
포기하지 않는 거, 인내심을 갖는 거 엄청 중요하죠. 꿈을 이루는데 인내심은 어마어마하게 중요합니다, 진짜.
그리고 또, 그것이 되게 어려운 사람들 있죠. 저는 그게 좀 어렵더라고요.
그렇죠. 예, 조급증이 있고 대부분 현대인들이 그렇죠. 눈앞에 빨리빨리 나타났으면 좋겠고.
막 어떤 분들은 이제 유튜브를 들으면, 와, 자기에게 엄청난 막 그런 압박을 최대치로 주면서, 아, 나는 오늘 2단계까지 안 하면 밥을 먹지 말고 쉬지도 말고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음. 네. 네. <laughs> 그렇죠. 그런 분들이 성공을 또 많이 사회적으로 하시죠, 많이. 예.
네, 네, 네. 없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이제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엔 그건 좀 세상적인 방법이나 물질적인 방법이라면 이 책에서 주로 얘기하는 것은 비물질적인 세상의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실제적으로 뭐 이쪽도 저쪽도 사실 쉽진 않아요.
네. 네. 네.
저는 <laughs> 이 흐름을 같이 잘 타야 되는 게 아닌가.
네. 아까 되게 중요한 말씀 하셨는데 시크릿에서 가장 중요한 게 좋은 기분을 유지하는 것, 내 소원 성취를 위해서 거기서 이제 feel good이라고 하는데 feel good을 엄청 강조하잖아요.
네, 그렇죠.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것을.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feel good 그러면 사람들은 다 알아요. 아, 책을 읽으면 좋은 기분을 유지를 해야 하는구나 항상. 그런데 일반적으로 좋은 기분을 항상 유지하는 게 일반 보통 사람들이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저도 나름대로 이 feel good을 하기 위해서 어떤 방편들이 뭐가 있을까 한가에 이제 저는 그걸 방편으로 한 게 감사일기를 쓰는 거였거든요.
아, 네, 네, 네.
감사일기를 쓰는 것이 감사의 에너지 파동 자체가 굉장히 높은 에너지 진동수기 때문에 감사일기를 계속 쓰고 감사하는 마음을 내면서 그런 기분이 당연히 좋아지니까 내가 원하는 것과 굉장히 맞닿아 있고 빨리 맞닿아 있는 그런 체험들을 많이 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우리 김민호 코치님도 그 감사일기를 아주 오랫동안 쓰셨고 지금도 쓰시잖아요.
네, 네.
이 감사하는 것과 feel good, 소원 성취 어떤 관계가 있는지 본인의 사례라든지 생각을 한번 쭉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네. 감사일기.
네.
진짜 어떤 목표가 있을 때 이 방향과 속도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방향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안 되죠.
그렇죠. 그럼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뭐, 나는 예, 뭔가 인생이 힘들기만 하고 막 그렇잖아요.
이제 예, 힘만 쓰죠. 에너지만 쓰고. 네. 네. 네.
근데 의외로 이 방향성이 안 잡힌 사람이 되게 많다.
네, 엄청 많아요. 맞아요.
예.
예.
자, 그거 하고 그 다음에는 속도거든요. 방향은 있어. 아, 그래, 난 부자가 되고 싶어.
네. 네.
그런데 거기까지 가려니 속도가 너무 느리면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게 없고, 네, 아, 난 안 되나 봐.
지쳐서 포기하게 되죠, 막 그래서. 네.
이게 내려놓게 되잖아요.
음.
그러면 제가 생각했던 건 이 속도를 올리는 거예요. 아, 나는 방향이 잡혔었거든요. 아, 나는 이쪽으로 가겠어.
네. 음.
풍요롭고 행복하고 나 이쪽으로 가겠어.
음.
방향은 잡았어요.
네.
그런데 이제 그 다음은 속도인데 그 속도를 높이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네. 음. 네.
그때 수많은 책에서 감사하라는 거예요.
어. 아.
그러니까 출발점은 네가 지금 있는 것에 가지고 있는 환경이나 가지고 있는 그런 모든 것들, 그 다음에 심지어는 자기 성격이나 외모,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있는 것을 감사하는 것부터 시작하라는 거예요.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감사일기를 썼는데 감사일기를 꾸준히 썼던 것 같아요.
음.
한 8개월쯤 블로그에 제가 기적을 저축하는 감사일기를 꾸준히 올렸어요.
네. 와, 8개월이나? 네. 음.
근데 저는 그때 이 마음 공부하는 게 너무 즐거웠어요.
네.
그러니까 좋은 기분을 유지하는 것에 굉장히 도움된 첫 번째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거였어요.
음. 네. 아.
그전에는 제가 직장 생활을 했잖아요.
네.
근데 그 직장 생활이 엄청 즐겁진 않았거든요.
스트레스를 엄청나게 많이.
예, 생계를 위한 어떤 방편이었지 직장 생활 자체가 즐겁진 않았어요.
네. 음. 네.
그런데 그때 과감하게 딱 그 직장 생활을 내려놓고 아, 그래, 마음 공부를 한번 해보자 라고 선택하고 마음 공부를 열심히 하면서 감사일기를 썼는데 일단 그 마음 공부를 하는 일이 저한테 너무 즐거워서 좋아하는 일을 하잖아요.
네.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기분이 좋았어요.
예, 필굿을 유지하는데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게, 예, 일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네, 네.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게 필굿을 유지하는 것이 엄청 도움이 됐고요.
네.
두 번째로는 감사일기였는데 기본적으로 좀 기분이 좋았잖아요.
네. 음. 네.
아, 내가 사실은 생존을 위해서 이렇게 놀고 먹을 때가 아닌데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좋아하는 독서하고 막 글도 쓰고 또 막 이렇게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새로운 정보를 막 알아가고 하는 게 너무 즐거워서 그거에 대해서 썼죠.
음. 네. 네.
아, 감사할 일이 좀 많았어요.
음. 네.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감사했어요. 그걸 8개월 정도 썼을 때 어떤 상태가 됐냐면
음. 일. 네.
이거는 저는 이제 수련 명상을 좀 오래 해가지고 이런 감각이 깨어 있어서 느꼈는지 모르겠어요.
네. 음.
제 주위에 공기가 바뀌는 느낌들.
어.
그래서 보통 트랜서핑 책에서 배경과 시나리오가 바뀌어야 된다 그러는데 제가 갖고 있는 배경은 그대로였는데 그 배경에 공기가 달라진 기분이 느꼈어요.
음. 네. 네.
그래서 뭔가 공기가 달라졌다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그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나 굉장히 안전하구나.
음. 음.
그리고 앞으로 내가 뭘 해도 아, 순조롭게 이루어지겠구나.
네.
그런 느낌들.
네.
되게 안전하고 괜찮다. 아, 뭘 해도 괜찮다.
음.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라는 느낌으로 마치 이렇게 되게 엄마 품에 들어온 것처럼 나를 감싸고 있는 공기가 달라졌죠.
네. 음. 네.
제가 그로부터 1년 전만 해도 막 미래가 너무 두려웠어요.
음. 음.
그래서 불안하고 초조했어요. 그래서 한 푼이라도 더 모으기 위해서 제가 막 일주일에 10,000원으로 살아보기 막 이런 것도 할 정도로 <laughs> 되게 막 오로지 더 적게 쓰고 더 조금 더 많이 벌 수 있는 게 뭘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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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모으는 것에 예. 네.
그래서 그때 막 알바를 알아볼 때면 시간이 길더라도 수입이 많아지는 막 이럴 정도로 좀 불안하고 초조했어요, 미래가.
아. 네.
그런데 그런 느낌들이 다 싹 바뀌면서
음.
제가 심지어 놀고 있었잖아요.
네.
그런데 괜찮아.
네.
이렇게 얘기해.
마음속에서 어떤 영혼의 목소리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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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소리가 그냥 들리는 것처럼 아, 괜찮아.
어.
되게 잘하고 있어.
음.
모든 일이 순조롭게 되네. 근데 심지어 현실적으로 그런 일이 일어났어요.
네. 그냥 돈이 막 들어오고 뭐 남편이 다쳐서 일을 못하는 와중에도 돈이 막 들어온다든지.
네. 돈이 막 들어오고 그리고 보통 우리가 생활을 하면 이렇게 막 불필요한 그 신경 쓰이게 하는 일들이 생기잖아요.
예. 생각지도 못한 수입들이 들어오고. 네. 지출 네. 음.
뭐 말다툼이라든지 뭐 이렇게 막 부당 요금이 청구될 때도 있고 그래서 본의 아니게 뭐 이렇게 뭐 누가 차를 이상하게 대놔서 내가 막 나가야 되는데 못 나간다든지 이런 소소한 일들 있잖아요.
네. 네. 음. 네. 어, 어.
뭐 아니면 층간소음이라든지 뭐 이런 내가 뭔가 해결해야만 하는.
네. 음.
근데 사실 그런 거 은근히 에너지 낭비가 많고 스트레스를 주잖아요.
네. 네.
될 수 있으면 내가 안 했으면 좋겠고.
어.
그런데 그런 일들이 싹 사라져.
싹 사라졌어. 어. 신기하죠, 아주.
신기할 정도로 이렇게 늘 겪는 일상 속에서 마주치는 그런 불편한 일들이 싹 사라지면서 그게 이제 몇 개월이 유지되니까 어떤 기분이었냐면 아, 너무 심심한데?
엄청. 예. 복잡한 일들이. 네. 음. 네.
왜냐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지루할 정도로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가 않아서. 네.
그럴 정도로 그런 정도의 에너지 상태, 분위기, 기분 이런 게 바뀌더라는 거죠.
네. 예. 예. 네.
근데 이 감사일기가 그 꿈, 목표를 이루는 시간을 단축시켜준대요.
음. 예. 예.
그래서 내가 열심히 썼거든요.
음.
그런데 한 8개월쯤 그렇게 열심히 썼을 때 그런 변화들이 생겼었어요.
네. 어.